음. 교튜브.
현지 적응해보자. 시원하게 말아먹는 국밥형 미드 라이너 킹민교.
국밥형 미드 라이너로 갈게요.
해체한
자,
변기 찢었다.
야하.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야하.
너무 쉽게 무릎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싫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니 이거 진짜, 아니 동료 동료 운 실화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교규이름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 민규야 그 뚝딱뚝딱 스킬 무슨 스킬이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뚝딱 뚝딱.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방금 재미로 해봤는데.
대장간 밖에선 뭘 해도 시간 낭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임무 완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진짜 개세다 이거.
김민규의 간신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 큐브 미 공평 더블유평 이거면 엠콤.
아니 아니 진짜 싫어? 아 진짜. 아 이 새끼 때문에 나도 말리네. 아 씨발. 동료 운 실화냐고.
별풍선 다섯 개.
일정 없어. 올리는 거. 안, 안 오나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 너라면 올 줄 알았어. 넌 뒤졌다.
도교규 이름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 민규야 제가 너랑 같은 티어다 슈파이어려나. 아니 병신 아이점 설정해야 하니까 스크림이.
아 이 천천히 쓸걸. 그냥 죽을 줄 알았는데 씨발. 어 근데 비빌만한데? 잠깐 이거 나 내려가서 다이브각 나오는데? 김민교의 로밍? 끝에다 써야 돼. 반응 못하게. 그렇지. 이거야. 반응 못하게 끝에다 써야 돼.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안 아파 임마. 안 아파 이 자식아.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처치했습니다.
왜 줘? 아파 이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파.
제압되었습니다.
용싸움 해야 되는데. 자, 비볐어 비볐어. 야, 할만하다 할만하다. 싸움 할만하다. 싸움 할만하다. 나이스. 이겼다 이거. 와, nice nice nice. 비볐어 비볐어. 나이스. 난 국밥이야 얘들아. 난 국밥형 미드 라이너다. 난 국밥형이다 얘들아. 밀어. 국밥이야. 국밥. 든든 든든 든든. 아 아 아 아 씨발. 아, 베인 개새끼 존나 아파.
나쁘지 않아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
베인 뒤져 개새끼야. 잤어. 난 베인 잡고 죽을게.
씨에스 국버블.
여기까지. 나쁘지 않고. 어야, 저, 야야야야야, 잠깐 살짝 안 좋아. 살짝 안 좋아. 한 턴 빼야 돼. 이 씨발 진짜. 아우, 땀난다 땀나. 땀난, 땀난다 땀나. 이거 존나 많이 맞아줬다 진짜. 씨발 이게 말이 되냐? 진짜 국밥이다 국밥. 아, 진짜 오지게 맞아줬다 진짜로. 그렇지. 어, 알았어. 조합 봐서 조합 봐서. 물론 다 swap의 길은 열려있지. 원딜로도 갔잖아. 까비. 뚝딱 뚝딱. 아, 뚝딱. 가자 가자 얘들아. 와, 국밥 존나 단단하다. 안 죽네 그냥. 아, 역시 오른 하나 있으면 뭔가 든든하다니까 이게 챔피언이. 삐. 이거 국밥 하니까 조합이 지리잖아. 어어어어, 뭘 때리지 뭘 때리지 뭘 때리지 뭘 때리지 뭘 때리지 뭘 때리지. 가볍게 딜교환 족발라주고. 아니 씨에스 왜 이렇게 하면, 아 이거 공속 찍었어야 됐는데. 아씨.
아, 씨발, 저마! 아, 씨발, 저만 줄 알았어. 이 개 족같은 것. 하지만 이속 버프를 받아서 콕. 아, 저만 줄 알았어. 아, 존나 짜증나네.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아, 존나 억울하네. 오, 이 새끼 뭐야?
미래효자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점멸을 저렇게 빼? 킬각인데? 여진 개새끼야. 여진? 여진 임마 여진. 아닌데 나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씨. 아니 볼리베어 개새. 피지컬. 못 도망가 앨리스야, 못 도망가. 어, 미드노틸 좋아. 어, 국밥형 미드 좋은데? 여기까지. 아, 씨발 이게 죽어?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얘네 한 명만 더 잡으면 좋은데 못 잡나? 아, 존나 아깝네. 되게 세다. 아, 씨발. 아! 아! 됐어, 잡았다. 나이스! 존나 이득요. 어? 나이스! 존나 이득요. 아니 이런 쌍. 아니 이런 쉔 개색. 야, 크게 간다, 크게 간다, 크게 간다. 교이루다 씨봉새야. 에. 피지컬. 잠깐만, 또 피가.
맞짱 님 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천천히.
지원아, 토요일날 일산에서 보자.
여기 개새끼야. 피지컬.
발토실은 리빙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 그래.
아니 씨발 레이저. 평, 큐, 평.
열여섯 시즌 장빠비님 별풍선 다섯 개 정말 고마워.
나이스. 십이 개월. Nice nice nice. 아니 근데 이 국밥형 하니까 다 이기냐 뭐냐?
끝.